오늘과 내일 소나기 소식이 잦습니다. 고창에는 현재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 저녁까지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예보되어 있어 퇴근길에는 우산 챙겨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안개도 짙게 끼겠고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소나기는 내일과 모레에도 이어지겠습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면서 극심한 폭염은 잠시 주춤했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평년 기온을 웃도는 폭염주의보가 계속되겠고요. 잦은 비 소식과 함께 체감온도 삼십삼 도 안팎의 후텁지근한 늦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내일 익산의 아침 기온은 이십삼 도, 김제가 이십사 도에서 출발해 한낮 기온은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부권은 완주가 이십이 도, 순창이 이십삼 도에서 출발해 한낮 기온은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해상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 해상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 미터, 서해남부 해상은 일 미터까지 일겠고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에도 유의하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 밤사이 강한 비가 예상됩니다. 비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